안녕하세요. 토익전사의 희망토익입니다. 오늘 토익 출제 예상 문제 또 세 문제 가지고 뵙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137번 문제입니다. 자, 한번 보세요. 5초 드립니다. 오케이. 자, 일단 보시면 maybe 비동사 뒤에 비어있죠? 비동사 뒤에 비어있어요. Luggage, 짐이란 뜻인데요. 이 luggage는 baggage와 함께 불가산 명사입니다. Luggage, baggage. Luggage, baggage, 불가산 명사입니다. 네, 그리고 at the front desk, front desk에 if you, 만약 당신이 wish to, 바란다면, stay, 머무르길 바란다면, in the area, 그 지역에 beyond 10 a.m., beyond는 뭐뭐 넘어서, 뭐뭐 후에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check이라는 건 뭐뭐를 확인하다, 뭐뭐를 맡기다죠. 비동사 뒤에 동사는 ing나 pp입니다. B번 아니면 C번이죠. Check이라는 건 뭐뭐를 확인하다, 뭐뭐를 맡기다. 타동사이기 때문에 지금 빈칸 뒤에 목적어 없죠. 만약에 B번, be checking, 능동태죠. be 플러스 ing는 능동태고 check이 타동사인데 능동태로 쓰였을 때 뒤에 목적어 와야 되는데 뒤에 목적어 없어요. 그래서 may be checked가 정답이죠. 그래서 짐이 맡겨져야 됩니다. At the front desk에 맡겨져야 됩니다. 만약 당신이 바란다면 to stay in the area, 그 지역에 머무르길 바란다면 beyond, 뭐뭐 넘어서 뭐뭐 후에 10 a.m. 오전 10시 이후에 이렇게 되겠습니다. Baggage, luggage 항상 불가산 명사 s가 붙지 않는다. 짐이나 수화물이라는 뜻이죠. 오케이. 137번 정답은 C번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다음 문제 보시죠. 네, 138번 문제입니다. It was a mistake. 그건 실수였다. For the Safety Commission, Safety Commission, 안전위원회가 to assume that절, that절이라고 가정하는 것은, 생각하는 것은 뭐라고요? Corporations, 회사들이 were aware of, 알고 있었다. The deadline, 마감 시간, for compliance, 준수를 위한, 어떤 그 규정의 준수를 위한 마감 시간을 알고 있었다는 거죠. Be aware of, 뭐뭐를 알고 있다. Be aware of, 뭐뭐를 알고 있다는 표현이죠.
보시면 be aware of, 뭐뭐를 알고 있다는 표현입니다. Be aware of, 뭐뭐를 알고 있다. 그 다음에 it to부정사용법이에요. It to부정사용법. 그것은 mistake였다. 그게 뭔데요? To assume that절, that 이하라고 생각하는 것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 for 사람은 의미상의 주어죠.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죠. Safety Commission이 to assume that절, that 이하라고 가정하는 것은 mistake, 실수였다. Corporations 복수명사죠. A번이 되면 대부분의 란 뜻이에요. 대부분의. 그 다음에 almost는 무슨 뜻이냐? 거의 란 뜻이죠. 거의, 거의. Almost, 거의 란 뜻이에요. 그리고 거의란 뜻이고 부사입니다. 그리고 the most는 무슨 뜻이냐? 가장 많은, 최상급의 뜻이죠. The most corporations가 되면 가장 많은 회사들. 말은 되지만 말이 안 돼요. 그 다음 mostly는 주로라는 뜻이죠. 주로. 네, 이것도 역시 부사입니다. Mostly, 주로 부사입니다. 그래서 딱 보면 형용사, corporations를 꾸며주는 형용사죠. 대부분의, 대부분의, 대부분의 회사들이 were aware of, 알고 있었다. The deadline, 마감 시간을 for compliance, 준수를 위한 마감 시간을 대부분의 회사들이 알고 있었다고 가정하는 것은 실수였다라는 말이죠. 그 정답은 A번, most, 대부분의. Almost는 거의 부사기 때문에 명사를 꾸밀 수 없어요. The most는 뜻은 되지만 뜻이 이상해요. 가장 많은 회사들 좀 그렇습니다. Mostly 주로라는 뜻입니다. 주로 부사죠. 그래서 명사를 꾸밀 수 없습니다. 오케이, 138번이었고요. 139번입니다. The $5, 5달러 선적 그리고 처리 비용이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handing이 아니라 handling이 맞는 거죠. 예, handling charge. 선적 및 처리 비용이 charge, 비용이 and sales tax, 판매 세금이 이 두 가지가 are to부정사입니다. Be to부정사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이런 뜻이에요. Be to부정사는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 뭐뭐 할 예정이다.
네, be to부정사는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하기로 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네, 그 다음에 the first installment. Installment는 뭐냐? 할부, 할부금이란 뜻이에요. Installment, 할부, 할부금. 네, 첫 번째 할부금과 함께 뭐뭐 할 예정이다, 뭐뭐 해야 된다 이런 느낌이에요. 자, to 다음에 pay는 지불한다, 이렇게 지불한다. Be paying, 이것도 지불한다는 뜻이고요. Be paid, 지불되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Payment, payment는 원래 be to 용법에서 여기 be to 용법이요. Be to 용법은 to 다음에 동사 원형이 들어가는 건데요. Be to 용법에서 to 뒤에 명사 들어가는 건 안 돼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선정 및 처리 비용과 세금이 내어지는 거지 내는 게 아니죠. A번과 B번이 되면 세금과 요금이 내는 거고요. 그 다음에 C번이 되면 내어진다. 그래서 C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Be paid. 내어지기로 되어 있습니다. C번 정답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오늘 토익 예상 문제 세 문제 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세 문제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